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는 전 세계 곳곳에서 배출되고 있는 온실가스를 제한해서 지구온난화를 방지할 목적으로 운영되는 회의체입니다. 전 세계 백구십칠 개국이 가입돼 있는데 회의가 열리는 동안 삼만여 명이 개최 도시를 방문합니다. 지역 관광 활성화와 경제적 파급 효과, 도시 이미지 제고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들여다봤을 때 전 세계가 유치 경쟁을 펼치는 회의체입니다. 씨오피는 대륙별로 순회해서 개최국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시아 태평양권 국가 가운데 한 곳으로 개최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씨오피 이십팔 개최지로 우리나라가 결정되면 여수 세계박람회장과 남해안 남중권을 중심으로 회의가 열릴 수 있도록 선제적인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나라, 그것도 남해안 남중권에서 개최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전라남도, 경남 그리고 어, 가장 핵심적인 중심 도시 여수시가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의 뜻에 맞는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느냐, 이것도 대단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수시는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 동서포럼에 참석해 씨오피 이십팔 여수 유치를 약속한 사실을 언급하며 여수 유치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씨오피 이십팔 유치를 성공시키려면 먼저 국가 차원에서 계획이 확정돼야 합니다. 여수시는 씨오피 이십팔이 올해 상반기 안에 국가계획으로 확정될 수 있도록 남해안 남중권 열 개 도시와 연대해 유치를 신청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개최가 확정되더라도 걸림돌은 있습니다. 회의를 열려면 삼천여 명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컨벤션 센터가 필요한데 여수 세계박람회장은 당사국 총회를 열 수 있는 규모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수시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민간 투자를 유치해 대형 컨벤션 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회의장 부분은 어, 기후변화 총회, 당사국 총회의 기준은 각 천육백 석 규모 이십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여수박람회장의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어, 역대 개최지에서는 가설 건축물을 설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보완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부터 이 주 동안 열리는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씨오피 이십팔. 서울시와 경기도, 경상남도도 여수 개최를 응원하고 나선 가운데 여수시가 엑스포에 이어 국제회의 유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